네, 안녕하세요. 유튜버 핑찡뽕입니다. 네, 저는 그 평소에는 네, 별로 쓰지도 않는 썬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날려볼 겁니다. 그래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 네, 그럼 빨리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바로 예, 뭐 이름 모르지만 네, 아무튼 때리고 있고요. 열심히 그 풀타 열심히 차징해가지고 예, 그냥 다 달려버리겠습니다. 이게 원기옥입니다. 원기옥. 이게 이게 슬랩배틀 세계관에서의 원기옥? 네, 건방진 리퍼가 우리 리퍼가 아니, 네, 아무튼 예, 리퍼 어? 맞았, 맞았네? 네, 그냥 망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이제 <laughs> 예, 바로 다시 들어가서 바로 그냥 리퍼 어딨어? 리퍼 그냥 제가 없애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울트라가 지금, 아니 울트라 근데 이거 현질 좋겠다. 울트라를 살 수 있는 돈이 있다고? 네, 글로벨, 글로벨 하나 때려서 차징 하나 넣어놨고요. 네, 이거 어, 차징 이제 이 단계 됐고요. 삼 단계. 네, 삼 단계나 됐습니다. 지금 이거 엄청나게 이제 사람보다 커졌어요. 이제 이거. 네. 음. 네, 그냥 바로 그냥 터트려야겠죠? 아, 근데 아직, 아직입니다. 아직이야. 사, 아직 사람들의 영혼이 부족해. 안 돼. 아직이야. 네, 아직입니다. 음. 네, 아직 아직이네요. 이 정도면 충분히 모았는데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지금 울트라가 자-, 다가와서 좀 무섭고요. 네, 그냥 갔습니다. 다행히 순순히 물러갔습니다. 근데 음, 날 죽이지 않는 것을 후회하게 해줬습니다. 이제 이야기 끝하다. 예, 이게 아무도 모르는, 네, 아무도 모르는 거 아니지만 엄청난 썬의 힘입니다. 네, 조주에서 봤어요, 이거. 이거, 네. 얘, 얘 안 죽냐? 어, 얘, <laughs> 얘, 뭐야, 뭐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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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버기냐? 네, 지금 위에서 폭탄이 터졌고요. 네, 저에겐 안 떴습니다. 사정거리, 사정거리, 제 사정거리 안 이 선, 선 full charging 얼마나 센지 이걸 톡톡히 보여드렸어요. 이, 이제 이 사람들에게 공포를 심어놨으니 이제 어떻게 할지 모를 겁니다. 죽어 그냥! 네, 그냥 울트라, 그냥 울트라? <laughs> 울트라. 니 얼굴 울트라 비스트. <laughs> 네, 지금 선 다시 꽉 찼고요. 네. 네, 발사 안 하고요. 네, 자, 하나, 둘, 셋! 발사 안 해요. 네. 네. 네, 지금 위급하네요. 그러면 지금, 어, 아니네. 네, 안 쓰겠습니다. 좀 이따 쓰겠습니다. 네, 애들이, 나이스. 네, 애들 아무튼 친구 갖고 있는데, 네. 지금 그냥 제가 <laughs> 바로 그냥, 어, 내가 몇 마리, 아니, 몇, 몇, 뭐, 아무튼, 내가 몇 명 했지? 그러게, 내가 몇 명 했지? 네, 아무튼 그런 건 상관없습니다. 저에겐 오직 파워, of power, of power, 파워입니다. 저에겐 오직 파워밖에 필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제일 캐릭터가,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좋아하는, 네, 캐릭터가 뭔지 아세요? 정답은? 아, 핑찡뽕입니다. 핑찡뽕이라는 유튜브 <laughs> 캐릭터를 좋아해요. 네, 그리고 그리스어로 힘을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다이너마이트요. 네, 그냥 바로 처리해 버렸습니다. 네, 네, 저도 죽을까봐 그냥 해버렸군요. 그래, 네, 뭐지, 침묵질하고 있던 그, 네, 텔레포터 그냥 때렸습니다. 싸대기를요. 네, 울트라, 울트라 왔고요. 울트라, 네, 때렸는데 피했고요. 네, 그리고, 그리고 폭탄 때리고요. 같이 맞았고요. 피했, 아, 안 피했네? 안 피했네? 나이스. 아니, 왜 나는 폭탄에 가까이 있었는데 왜 제가 더 멀리 가지? 네, 아무튼 이거 너프 됐나? 네, 바로 도망치려던 얘 그냥, 그냥, 그냥 때려버렸고요. 네, 그냥 이거 그냥 가까이 가면 그냥 되네? 뭐지? 나이스. 이거지. 네, 잘 가고요. 오, 뭐야.
아, <laughs> 나 언제 쓰지? 네, 충분히 모였습니다. 이제 뭐 더 안 차오를 것 같고요. 네, 충분히 모였을 때 다시 하겠습니다. 두 명, 세 명은 어지간히도 안 할 겁니다. 그냥 다섯 명? 아, 그냥 세 명 왔을 때 할게요. 오, 오버킬 왔을 때 저 죽는 줄 알았어요. 그냥 이때 쓰겠습니다. 저 출고 왔네요. 아리베 데르치. 아리베 데르치는 네, 잊어주세요. 예, 근데 쟤 왜, 나 왜 현상이 걸려있냐? 내 현상. 여기서 끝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끝.